안녕하세요. 광주 직영점 실장 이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직영점 하진숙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점 점장 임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매장 광주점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기능성 원단 바사클린이라던가 바사 프리미엄 소재로 지금 전시가 돼 있어요. 일자형이라던가 코너형, 스윙형 다양한 제품들이 전시가 많이 돼 있어요. 약간 동선 자체가 좀 편안하게 볼 수 있게끔 좀 널찍널찍하게 디피가 돼 있기 때문에 편하게 오셔서 제품 하나하나 꼼꼼하게 더 잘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소파와 곳곳에 이제 식탁들까지도 조금씩은 있어요. 구경 오신다 아니면 놀러 오신다 생각하시고, 지금 이쪽은 약간 컬러풀한 느낌의 소파들이 좀 많이 전시가 돼 있어요. 젊은 수요층이라든가 아니면 애완견이라든가 키우시는 분들이 좀 더 선호하는 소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아휴, 진짜 이거 부담스럽네요. <laughs>
광주 직영점에서 지금 가장 히트를 치고 있고 매출이 가장 많이 나는 소파 그라나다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이 볼륨과 이 우아한 맛 때문에 여성분들이 앉으셨을 때 일어나기 싫어하실 정도로 우수한 터치감을 갖고 있고요. 핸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바사 매직이라는 원단으로서 이 스크래치 내구성이 상당히 우수한 제품이고요. 고양이 쿠션이 있는 이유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한테 최적으로 만들어진 소파 그라나다입니다. 고객님들이 소파를 사러 오셨을 때 가장 고민하는 게 가격하고 디자인, 우리 집에 어울린가인데 무조건 소파 백 퍼센트 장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단점 또한 말씀드리니까 고객님께서 정확히 받아들이시고요. 그라나다는 앉아보시면 고객들이 싫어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싫어할 수가 없지. 나도 좋아하는데. 근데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확실히 고객님들한테 어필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소파 리클라이너를 사러 오시잖아요. 다리를 뻗기 위해서, 옆으로 눕기 위해서 쿠션을 빼고 이렇게 눕잖아. 고객들이 높아가지고 상당히 싫어하시는데 일단 누워보시라고. 진짜 이렇게 편해요. 나 편하게 보이죠? 진짜 이렇게 편하시고 쿠션이 상당히 볼륨감 있고 편하다는 말씀 많이 하시고요. 그냥 말할 거 없이 그냥 선택하시는 폭이 크세요. 가격을 넘어서도 선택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그라나다 제품입니다.
니케라는 모델인데 저희 핸슨 소파에서 쓰고 있는 맥시마 가죽의 가장 대표적인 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어, 나는 이 가죽 저 가죽 다 만져봐도 어떤 가죽이든지 다 똑같은 것 같다, 나는 차이를 모르겠다고 말씀하신 분이 거즘 태반이세요. 근데 니케 모델의 가죽은 만져보시면 어 진짜 가죽이 다르다는 말씀 많이 하세요. 제 키가 이제 거짓말 조금 보태면 백팔십오인데 <laughs> 평균적으로 백칠십팔 정도 되는 남성분이 앉으셨을 때 무릎에 튀어나오는 각도 자체나 높이 자체가 이 정도 허리 쿠션을 이용하고 제가 이렇게 딱 착석을 하게 되면 이 머리 부분의 절반 이상을 받쳐주기 때문에 착석감에서 일단 굉장히 우수해지는 거고요. 팔걸이에 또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게 팔걸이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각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내가 누웠을 때 착석감은 더 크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금 어떠세요? 제가 불편해 보이시나요? 고객님들이 보셨을 때 첫 대사 항상 듣는 말인데 깔끔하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특히나 가죽 모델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주름이라든가 늘어짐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복원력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모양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비치. 비치 체어 같은 경우가 거즘 이런 각도를 많이 갖고 있죠. 지금 이 형태에서 많이 앉았을 때는 좀 누운 듯한 편안함, 그런 면을 잡을 수도 있어서 이 모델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가구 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가구 일한 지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이십 년 정도, 배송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판매하면서 지금은 이제 관리까지 전체적으로 다 하고 있는 거죠.
십이 년 됐습니다.
아, 십이 년.
네.
내가 이건 진짜 사고 싶다. 이건 진짜 예쁜 것 같다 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그라나다가 나오기 전에는 이제 휴였고요. 그라나다 나온 후로 이제 제가 이제 마음에 드니까 이제 말도 잘 나오고,
광주점만의 뭔가 자랑할 점이나 뭐 특징 이런 게 있다면,
아홉 개 지점 중에서 저희가 평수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청결 상태라든가 그 다음에 구조 이런 부분이 좀 잘 매칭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두 번째가 광주점만 유일하게 기본적인 오픈 매장이 아닌 백화점 매장이다 보니까 백화점 매장에서 살아남는다는 자체가 저는 좀 장점이지 않냐 싶어요.
핸슨에 와서는 진짜 수많은 매장 다니면서 처음으로 제가 느낀 게 가족 같은 분위기, 그걸 진짜 많이 느꼈어요. 제가 원래 한 곳에 좀 오래 있지 못하는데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데가 핸슨이라는 거. 저희 대표님이든 저희 점장님이든 실장님한테 받는 걸 그대로 고객들한테 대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정직과 친절과 신뢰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사 개월 동안 있고 앞으로도 쭉 있을 예정이죠.
소파를 고르는 나만의 뭔가 팁 이런 게 있다면.
요즘은 어떤 제품이든지 잘 나오죠? 싼 제품도 잘 나오는 반면에 비싼 제품도 잘 나오고, 그 브랜드의 이제 신뢰도 한번 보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가격대도 중요하지만 고객들이 이만큼을 투자했을 때 이게 얼마나 좋은가를 선택하셔야 되지, 저는 솔직히 그래요. 고객들한테 저렴한 거 사시면 솔직히 인터넷 사시라고. 광주점에서 뭐 소파를 구입하신 분들은 확실히 아실 거예요. 제가 에이에스 부분 같은 것도 제대로 확실히 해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장 오셔가지고 진짜 보실 때 그 소파의 퀄리티, 매장의 신뢰도를 많이 보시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나 디자인 다 똑같으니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진짜 노력을 했는데도 매출이 안 나올 때? 그럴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노력을 많이 안 했는데 매출이 나올 때? <laughs> 처음에는 쉬는 날 낚시를 좀 많이 다녔었는데요. 지금은 쉬는 날 자기 바빠요.
잠자고 있습니다. 아직 솔로라서요. 장가를 안 가는데 장가를 안 가서 할 게 없어요. 퇴근도 빨리 하기 싫은데 너무나 정확히 퇴근도 해야 되고 <laughs> 너무 싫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꼭 결혼을 하고 들어오십시오. 저희가 주말에 쉬는 직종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주말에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걸 추천드리고요. 미래, 장래성을 보더라도 점점 점점 페이도 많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노력한 만큼은 무조건 나온다. 저는 그 말을 드리고 싶어요.
아니, 사투리 안 쓰는데 이게 사투리인데? 아, 나도 표준어 쓴다고 쓰고 있거든요. 제가 그냥 아싸리 그냥 잘해드릴 수 있어요. 서비스 팍팍 드리고, 예? 아따 맞다 할 것도 없이 그냥 오셔. 그럼 돼. 헬스화이팅!
많이 노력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시고요. 굿모닝 가구백화점에 위치하고 있는 저희 핸슨소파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실장님도 한 말씀.
아니요. <laughs> 괜찮습니다.
항상 다른 말보다 행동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가 생겼을 때 잘 처리할 수 있는 광주 직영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 삼 층 핸슨소파에서 만나요. <laughs> 아이고 어렵다.
어, 순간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지.
제가 아직 초보라서.